안녕하세요, 옐롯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최근 업데이트된 중요한 스튜디오 기능 몇 가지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면 빠르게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 intersect입니다. 지에스지에 대한 교차점 소개라고 되어 있는데요. 자, 지금 틀어져 있는 영상을 보세요. 자, 이렇게 세 개의 블록을 합쳐서 다 잡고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블록들의 교차점만 남기고 파트들이 전부 사라지는 것을 보실 수가 있어요. 그럼 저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구형의 파트를 선택을 해주고요. 색깔을 다 다르게 지정을 해줄게요. 자, 만약에 이렇게 있다. 그러면 교차점이 만들어졌죠. 겹치게 되면. 자, 그리고 이 블럭들을 전부 잡아서 모델 탭에서 유니언 옆에 있는 intersect를 클릭해줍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교차점만 남기고 파트들이 사라지게 되었죠. 조금 더 이해를 돕기 위해서 파트 두 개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교차점이 완성이 됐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 파트를 딱 intersect를 눌러주면 이렇게 겹친 부분만 남게 되는 겁니다. 또한 색깔도 이 부분과 이 부분 정해지는 것을 보실 수가 있어요. 또 취소하는 방법은 이렇게 취소를 하면 됩니다. 자, 두 번째로 이거는 조금 이제 지난 건데 모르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저번에 아바타 탭이 생긴 거는 다들 알고 계시죠? 여기에 있는 rig builder가 업데이트가 되었어요. rig type, 그리고 body shape, 그리고 밑에 보시면 여러 가지 버튼들이 있습니다. 이제는 플러그인을 써서 자신의 캐릭터를 불러오는 거를 조금 더 빠르게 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My Avatar라는 버튼이 있거든요. 클릭을 하면 이렇게 자신의 아바타가 뜨게 됩니다. 가끔씩 로드 캐릭터를 사용하면 뭐 플레이어가 분리가 된다든지 이런 오류들이 있었는데 이 아바타 탭에서 rig builder는 그런 오류를 만들지 않습니다. 하지만 자신의 캐릭터 말고는 뭐 다른 플레이어의 캐릭터는 불러올 수가 없어요. 이런 식으로 이런 캐릭터도 불러올 수가 있고요. 블록 아바타 등등 알육이나 알십오로 이제 빠르게 불러올 수가 있습니다. 자, 또 몰입형 광고라는 게 있습니다. 자신의 게임에 광고판을 넣어서 다른 사람들이 올린 광고를 넣을 수가 있어요. 이 몰입형 광고의 형식에는 두 가지가 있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경험의 쓰리디 공간 내에서 클릭할 수 없는 정적 이미지, 그러니까 그냥 일반 광고판, 그리고 옆에는 텔레포트 할 수 있는 문이 있는 광고판, 이 광고판에 뜨는 게임에 이 문을 통해서 들어갈 수 있는 광고 형식입니다. 아직 뭐 전체적으로 업데이트, 그러니까 개방이 안 됐다고 합니다. 이천이십삼 년에 더 많은 경험에 대한 자격이, 그러니까 광고의 자격이 점진적으로 개방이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또 이 광고판으로 들어가서 또 뭐 재미가 없다든지 그러면 다시 광고판을 들어가기 전에 자신의 게임으로 다시 간단하게 들어올 수 있는 방법을 출시할 계획이라고 해요. 그리고 이 광고가 있으면 뭐겠어요? 자신의 게임에 다른 사람의 광고를 넣었다. 그러면 자신에게 수익 창출, 수익이 들어온다고 합니다. 로블록스 홈페이지에 광고를 내는 것 같이 뭐 일일 수입, 일일 노출수 등등을 고려를 해서 뭐 텔레포트당 수입 이런 것들을 준다고 합니다. 게임에 수익을 창출을 할 수 있는 또 다른 방법이 생기는 것이죠.
뭐 이런 광고를 자신의 게임에서 띄우기만 해놓고 뭐 숨겨둔다든지 광고판만 엄청나게 만든다든지 이런 것들은 로블록스가 전부 다 뭐 생각을 해서 업데이트를 하겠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또 새로운 업데이트가 나오면 무조건 디벨로퍼 사이트에 올라오니까 보시면 스튜디오를 하는데 도움이 될 거예요. 이상 옐롯이었습니다.